다 들어가서 바위 봐. 그래도 사람들 지나가라고. 이게 무슨 넝쿨이야? 호박넝쿨이야? 악넝쿨이야? 이게 마을 무슨 넝쿨이야? 세면으로 다 이렇게 해놨네. 어? 어머, 해놨네. 다녀가신 지 얼마 안 됐. 아, 죄송합니다. 이그 바. 할머니 자고 바다 선녀 애기시들 모두 하예를 받으셨다. 대감님 할아버지 할아버지 바다 산신 할아버지 용왕님 내그다 인터전에 두 신령님 선한 신령님 천지 신령님 고추로다 신장님 예 받으시고 천안에 살아계신 용왕님 바다 어머님 부정으로 받고 쌀 같이 못 나왔었나봐. 감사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 전에 비나이다. 이 노당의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니 도당 신령님 제자가 인물대령 하상대령 하상이다. 큰 기도시고 해주것이 소녀님 거기 써줬네. 원래 바위에 이렇게 무엇을 그려놓으신 건가?
음.
파서 그지 모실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없어서 인위적으로 그냥 그것만 얹었다 하더라고.
아니 근데 여기가 무슨 형성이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쵸? 내가 볼 때는요 애기 같아요. 손 모으고 계신 건가?
안쪽에
네.
양손을 배에 모으고 있다. 가슴에는 연화문으로 보이는 두 개의 타원형이 조각되었다.
응?
연화문. 하체에 비해 상체가 넓고 높아 비례가 맞지 않으며 옷주름은 표현하지 않았다. 석불 전면이 바로 영평천으로 떨어지는 절벽이며 조각 수법이 치졸한 점 등으로 볼 때 사찰에 봉안된 불상이 아니라 조선 후기에 이르러 민간 신앙의 차원에서 조성된 것으로 추정된다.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돌로 파가지고 연화문이고 손을 이렇게 밑에다 모으신 것 같아, 그지?
음, 예, 손을 밑으로 모으고, 예,
요렇게. 그리고 저 동그란 이게 타원형의 모양은 뭐야?
음,
그게 연화문이.
연화문으로 되어 있는데, 연화문.
아, 요렇게 이렇게 모으신 건데 손이
음,
뭘 붙잡고 계신 거겠다, 그치?
음,
요렇게 하고 계신 거. 응. 65년도면은 1965년도 언제예요? 우리 66년생이잖아요.
예,
우리보다 한 살 어려요?
많아요.
많아요?
예.
우리 엄마 이런 데 되게 좋아해. 산속에, 바위 속에 기도하는 거. 어머.
내가 여기를, 야, 우리는 이렇게 할아버지가 꿈에 알려주시더니 할머니랑 여기 할머니 다 봤는데, 와, 이런 데로 기도를 다닙니다. 와, 천천히 가세요. 어머, 와, 이렇게 바위가 절벽이 막, 사람이 어떻게 오지도 않는 이런 데를 다 선몽을 주시고 오게 하시네요. 아, 그렇죠. 기도터들을 오면은 뒤처리를 잘하고 와야 돼. 쓰레기를 다 잘 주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기도할 곳이 있지. 그래요, 안 그래요? 어? 우와, 여기 풀숲이 한 길이야. 어? <gasps> 그쵸? 강도 있고. 여기가 포천 무슨 저기죠? 와, 자, 기도 끝내고 지금 시간은 7시가 다 돼가는데요. 가고 있습니다. 기도 다 마치고. 여기는 산신기도도 되지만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뭐였지 아까? 무슨 강이었지? 저기 있는데 이렇게 있으니 용혼기도도 하면 되겠네. 영평천.
삼산대교? 저 산, 세상에 앞산, 뒷산, 어? 사방이 산이야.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고 내려갑니다. 와, 자, 여기가 이렇게 대교입니다.